한 번도 듣지 못했던 놀라운 아기 감귤의 이야기. 감귤이! 안녕 친구들. 이 작고 놀라운 이야기는 대한민국 남쪽에 자리 잡은 화산섬, 모든 이들이 사랑하는 제주에서 시작되었어요. 아름답고 푸르른 제주의 어딘가에 한 그루의 초록나무가 있었답니다. 하늘의 햇님과 바람은 초록나무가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좋은 날씨로 응원했어요. 농부 아저씨는 초록나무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시원한 물도 듬뿍 주고 정성으로 돌보았어요. 초록나무는 자연의 사랑과 농부 아저씨의 정성으로 쑥쑥 자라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초록나무에 변화가 생겼어요. 작고 하얀 예쁜 꽃이 한 송이 피어났어요. 농부 아저씨는 기뻐하며 꽃이 피기 시작한 초록나무를 더욱 잘 보살펴 주었어요. 하얀 꽃이 바람에 흩날려 떨어진 어느 날 초록나무에 아주 조그만 초록 열매가 생겨났어요. 새 콩알보다 작았던 열매는 쑥쑥 자라 노란빛이 도는 아기 감귤이 되었어요. 아기 감귤은 친구들과 놀이도 하고 행복하게 지냈어요. 친구들은 아기 감귤을 감귤이라고 불렀어요. 감귤이는 세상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들과도 친구가 되어 농장 밖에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어요. 해가 질 때면 감귤 친구들은 햇님과 인사를 했어요. 밤에는 별들이 신기한 우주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매서운 바람과 함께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감귤이와 친구들은 나무에서 떨어질까 무섭고 겁이 났어요. 그렇게 열두 밤이 지나자 마침내 따스한 햇살이 나타났어요. 아기 감귤이와 친구들은 안심할 수 있었어요. 감귤 친구들은 다시 평화가 찾아온 농장에서 행복한 날들을 보내며 쑥쑥 자라났어요. 감귤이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감귤 친구들은 무엇이 되고 싶은지 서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린이도 어른도 좋아하는 맛있는 어른 감귤이 될래.
난 신선한 야채들과 함께 건강한 샐러드가 될래. 난 새콤달콤 맛있는 사탕, 초콜릿 사탕, 초콜릿이 될래.
나는 도라로방처럼 멋진 감귤 스타. 둠칫, 두둠칫, 둠칫. 감귤이는 어서 빨리 농부 아저씨의 손에 따여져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었어요. 책에서 읽은 바깥 세상이 너무나 궁금했거든요. 시간이 흘러 농장에 첫눈이 내렸어요. 감귤이는 차갑고 보송보송한 눈이 신기했어요. 첫눈이 녹은 어느 날 일찍부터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수확이 시작된 것이었어요.
바로 그때 커다란 손이 다가와 토독 하고 감귤이를 땄어요. 드디어 초록나무에서 떨어져 나왔어요. 감귤이는 너무나 설레었어요. 그동안 꿈꿔왔던 여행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 사람들은 감귤이와 친구들을 줄 세우고 요리조리 살피며 크기를 재고 색을 비교하고 기계로 얼마나 단지를 체크했어요. 감귤이와 친구들은 이 모든 새로운 경험이 신나고 재밌게 느껴졌어요. 커다란 차에 먼저 실린 친구들이 떠나가고 감귤이와 다른 친구들은 농장에 남게 되었어요. 감귤이와 친구들은 누군가 데리러 와주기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여러 날이 지나가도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감귤이와 친구들은 점점 지쳐갔어요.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감귤 열매들은 숙성을 지나 흐물흐물 물컹물컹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부패가 되며 세상을 떠나가는 친구들을 보며 감귤이는 슬퍼졌어요. 아무도 우리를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 모두들 우리가 여기에 있단 걸 잊은 것 같아. 그때 언젠가 읽었던 책 속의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세상엔 우리가 버려지지 않고 쓰일 수 있게 우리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대. 우리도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이렇게 남겨지진 않고 향기가 될 수도 있고 훨씬 다양한 모습이 될 수도 있어. 버려지지 않을 수 있다고? 처음 듣는 이야기에 감귤 친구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럼 우리도 다시 쓰일 수 있는 거야? 누군가 우리를 데리러 올 수도 있을까?
향기가 될 수도 있다고?
그래, 우리 모두에겐 향기가 있어. 크기나 색, 모양, 단맛에 상관없이 말이야. 좋은 성분으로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햇님을 닮은 색깔을 만들 수도 있대. 정말 멋지지 않아? 우리는 있는 그대로 모두 소중한 존재야. 쓸모가 없어 버려졌다는 생각에 슬퍼하던 친구들이 감귤이의 이야기에 힘을 내기 시작했어요. 어느덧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어요. 희망에 부풀어 신나게 이야기를 하던 감귤이와 친구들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따뜻한 햇살에 감귤이는 눈을 떴어요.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아직 나무에 달려있네. 모두 꿈이었나 봐.
감귤이가 안심하고 있을 때 한 소녀가 감귤밭에 나타났어요. 소녀는 조그만 감귤, 너무 커다란 감귤, 예쁘지 않은 감귤을 먼저 따기 시작했어요. 감귤이와 친구들도 차례차례 소녀의 바구니에 담겼어요. 감귤이와 친구들은 신이 나서 말했어요. 와, 드디어 우리 차례야. 감귤이와 친구들은 소녀와 마을 사람들의 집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하기 시작했어요. 감귤이 들어간 쿠키와 디저트, 상큼하고 맛있는 감귤 주스로 변신.
부드러운 비누도 되고 예쁘게 옷감에 색도 입히고.
감귤이는 소녀의 정성 어린 노력으로 향기를 담은 황금빛 오일이 되었어요. 그 후로 감귤이와 친구들은 더 이상 버려지지 않았답니다. 농부들의 정성이 물거품이 되지도 않았고 더 이상 농촌을 떠난 일도 없었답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관심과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잘 알게 되었답니다. 늘 먹기만 하던 귤에서 이렇게 좋은 향기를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감귤이는 책에서 읽었던 대로 행복을 전하는 향기로 멋지게 변신했어요. 우리는 무엇이든 될 수 있었어. 감귤이와 친구들은 꿈꾸어왔던 원하는 모든 것이 되어 세상을 향한 여행을 시작했어요. 자, 이제 우리도 새롭게 변신한 감귤이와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놀라운 아기 감귤의 이야기, 감귤이!